单身人口接近3亿。
중국의 미혼 인구는 3억 명에 육박한다. 이제 우리는 초싱글 시대에 살고 있다. 그래서일까? 반려동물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결혼 안 하고 아이 안 낳고 대신 강아지와 고양이를 키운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2년 기준 미혼 인구는 2억 4천만 명을 넘었다. 27세 미혼율은 52.4%, 29세 미혼율은 35% 정도다. 엄청난 숫자다. 문제는 출생률이다. 2025년 현재 영아수는 겨우 188만 명이다. 14억 인구 중에 188만이라니 끔찍한 수치다. 육아 비용은 세계 1위인데 젊은이들이 소득은 따라가지 못한다. 대부분은 자기 한 명 먹고 살기도 벅차다. 그런데 어떻게 결혼하고 아이를 낳겠는가? 출생 인구가 줄면 집값과 교육시장도 무너진다. 학군이 의미 없어지고 학교가 남아돌고 결국 부동산이 흔들린다. 그래서 일부는 말한다. 지금 집 사지 마. 6에서 7년 뒤 아이 없는 세상이 오면 집값은 떨어질 거야. 2028년쯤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我36岁，大龄优质剩女。
나는 36살, 결혼하지 않은 여자다. 그런데 요즘 문득 깨닫는다. 나, 정말 아무도 나를 원하지 않는 걸까? 다른 부부들이 다정하게 손잡고 웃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괜히 먹먹해진다. 왜 나는 아직도 내 백마탄 왕자를 만나지 못할까? 나 같은 노처녀는 마치 유통기한이 다 되어가는 상품처럼 할인해야만 팔릴 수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다. 남자들은 대체로 나이 든 여자, 남은 여자를 좋아하지 않는다. 저런 여자는 까다롭고 생각이 복잡하고 성격이 강해서 그렇겠지라고 쉽게 단정한다. 하지만 우리도 외로움이 두렵다. 아무리 강한 여자라도 결국 사랑을 꿈꾼다. 그렇다고 아무 사랑이나 붙잡을 수는 없다. 사랑은 조급해선 안 된다. 대충 타협해서는 더 불행해진다. 우리는 살아온 세월만큼 삶을 배웠다. 무엇을 원하고 어떤 결혼을 해야 행복할지를 안다. 그래서 맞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살기보단 혼자서라도 행복하게 사는 편이 낫다.
女子与未婚夫同居近3年。
한 여자가 약혼자와 3년 가까이 동거했다. 결혼식은 올렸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다. 결국 헤어지며 10만 위안을 돌려줬는데 남자의 어머니가 30만 위안을 더 내놓으라며 소송을 걸었다. 언뜻 보면 여자가 억울해 보인다. 하지만 내용을 보면 복잡하다. 남자는 약혼 당시 두 번에 걸쳐 여자의 아버지에게 15만 위안을 예물로 송금했다. 두 달 뒤 남자의 어머니가 여자의 계좌로 30만 위안을 보냈지만 그건 예물이라고 명시되어 있지 않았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살기 시작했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다. 결국 잦은 다툼 끝에 헤어지며 10만 위안을 반환하고 서로 간의 경제 문제는 없다는 합의서를 썼다. 그런데 몇 달 뒤 남자의 어머니가 소송을 냈다. 그 30만은 결혼과 출산을 전제로 준 돈이다. 결혼도 출산도 없었으니 돌려줘야 한다. 여자는 주장했다.
그 돈은 생활비와 사업 운영비, 공동 빚 갚는 데 쓴 거다. 게다가 합의서에 경제 문제 없음이 명시되어 있었다. 법원은 결국 이렇게 판단했다. 그 30만 위안은 사실상 예물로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미 함께 살았고 또 더 이상 경제 분쟁 없음이라 명시되어 있으므로 추가 반환 의무는 없다. 결국 남자의 어머니는 패소했다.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은 분명하다. 돈을 주려면 명확한 근거를 남겨야 한다. 또 결혼 신고가 없으면 법적으로 부부가 아니다. 가족이라도 증거 없이는 법이 보호하지 않는다.
家人们，你们敢信吗？
남편 월급은 1만 8천 위안이었다. 그런데 내 동생의 대출 1,100위안을 안 갚아준다고 나는 그와 이혼했다. 지금 생각하면 내 장이 다 썩어 들어가는 것 같다. 매일 밤 이불 속에서 울며 후회한다. 정말 나 미쳤던 걸까? 그때는 오로지 이런 생각뿐이었다. 1,100위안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 내 동생 좀 도와주면 안 돼? 엄마는 옆에서 부추겼다. 시댁 편만 드는 남편. 뭐 하러 대고 살아? 헤어져. 겁만 주면 다시 매달릴 거야. 그 말에 넘어갔다. 결국 이혼 서류에 사인했다. 그가 나를 붙잡지 않자 나는 오히려 이겼다고 생각했다. 그가 울며 다시 돌아올 줄 알았다. 하지만 그날 이후 현실이 나를 때렸다. 집으로 돌아오자 아버지가 소리쳤다. 이제 그 대출 누가 갚을 건데? 엄마도 남편 욕만 했다. 처음엔 나도 같이 욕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달라졌다. 전엔 사고 싶은 건 다 샀는데 이젠 50위안짜리 티셔츠 하나 사는 것도 망설였다. 그때서야 깨달았다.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무한정 내 친정을 떠받칠 수 없었던 거다. 뒤늦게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는 새로운 여자와 웃으며 손잡고 있었다. 예쁘고 알뜰한 여자라고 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엄마를 원망하며 소리쳤다. 다 당신 때문이야. 하지만 엄마는 한숨만 쉬었다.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지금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을 때리고 싶다. 단지 1,100위안 때문에 내 손으로 행복을 버렸다. 이젠 아무것도 없다. 이제야 깨달았다. 결혼은 복지사업이 아니다. 시댁보다 친정으로 선하면 결국 울게 되는 건 나 자신이다. 남편보다 가족을 먼저 챙기던 그때의 나 정말 멍청했다. 남의 집 걱정하기 전에 내 집부터 지켰어야 했다.
最近很多很多啊，就是大龄的女的没有结婚的。
요즘 결혼하지 못한 30대 후반, 40대 여성들이 정말 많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그들 중 많은 이들이 무너지고 있다. 어떤 이는 후회한다. 젊을 때 너무 눈이 높았어. 좋은 남자들 많이 놓쳤어. 어떤 이는 공개적으로 말한다. 이제 기준을 낮췄어요. 저를 받아준다면 바로 결혼할게요. 또 어떤 이는 체념한 척한다. 그래, 이제 결혼이나 출산은 내 인생에 없겠지. 하지만 속은 타들어간다. 그리고 어떤 이는 그냥 완전히 붕괴한다. 세상은 왜 우리 같은 여자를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우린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사랑은 안 와? 그런데 말이지, 진짜 붕괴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40세가 되면 그제야 진짜 현실이 온다. 첫 번째 현실. 나, 이제 정말 젊지 않다는 사실이다. 나도 39살이다.
35살 때까진 젊은 여자들과 내가 다르다고 느끼지 않았다. 체력도, 외모도, 활력도 충분했으니까. 하지만 지금은 솔직히 손만 봐도 차이가 난다. 얼굴은 화장과 필터로 속일 수 있어도 손은 못 속인다. 두 번째 현실. 나는 아마 평생 아이를 낳지 못할 수도 있다. 이건 30대엔 상상도 못한다. 하지만 40대가 되면 주변의 죽음과 병, 그리고 부모의 노화를 보며 삶과 죽음, 그리고 내 아이가 없는 삶을 실감하게 된다. 세 번째 현실은 더 잔인하다. 세상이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것, 독립적이고 당당한 여자가 멋지다. 그 말, 이제는 사람들에게 이상한 여자로 들린다. 우린 가장 소중한 것들, 젊음, 생식 능력, 시간, 그걸 다 바쳐 얻은 결과가 외로움이라면 그 누구도 견디기 힘들다. 세상이 우리를 멋지다고 말해주길 바랐지만 이젠 이상하다고 손가락질한다. 이혼녀보다도 가치가 낮다. 그 말을 들을 때 대부분의 여자는 완전히 무너진다. 하지만 그중 일부는 정신을 차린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기준을 바꾸고 결혼을 준비한다. 결국 무너지는 이유는 단 하나다. 불공평한 조건으로 높은 대가를 바라기 때문이다. 96년생, 미혼, 아이 없음, 겉으론 늘 밝고 웃지만 속으로는 매일 불안하다. 회사 그만두고 두 달째 방 안에서 누워만 있다. 아무 의욕도 없고 일하기도 싫다. 조금 벌면서 스트레스만 받는 게 지겹다. 올해 한국 나이로 30살, 친구들은 거의 다 결혼했다. 그들의 행복한 미소를 보면 부럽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다. 나도 누군가와 결혼하고 싶지만 막상 결혼이 두렵다. 가정에서 불행했던 기억 때문이다. 결혼은 행복이 아니라 고통일지도 모른다. 게다가 나는 돈도 잘 못 번다. 내 또래는 벌써 차도 사고 집도 샀다는데 나는 아직 제자리다. 자괴감이 든다. 하지만 알면서도 안다. 사람은 자기 인식의 한계만큼 돈을 번다. 현실을 바꾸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겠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말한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자. 지금은 그저 숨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요즘 중국이 결혼 시장을 보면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온다. 사랑보다 돈이 먼저다. 결혼은 이제 마음의 결합이 아니라 거래가 되어버렸다. 여자들은 결혼을 인생의 투자 프로젝트처럼 생각한다. 남자는 집을 사야 하고 차도 있어야 하고 예물은 최소 몇십만 위안이야. 그게 마치 당연한 조건처럼 굳어졌다. 사랑은 뒤로 밀리고 돈이 먼저다. 결혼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 되어버린 거다. 많은 남자들이 이제 이런 현실에 지쳤다. 내가 왜 여자 집에 집 한 채를 사줘야 하지? 왜 결혼이 내 인생의 비시작이 되어야 하지? 결국 점점 더 많은 남자들이 결혼을 포기한다. 결혼하면 파산, 안 하면 자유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런 분위기를 만든 건 여자들 스스로다. 어릴 땐 자기만의 커리어를 가지자고 배웠고 조금 크면 조건 좋은 남자 만나야 라는 말을 들었다. 엄마들은 딸에게 이렇게 말한다. 남자 사랑 믿지 말고 돈 많은 사람 만나. 내가 예쁜 지금이 기회야. 이런 생각이 대물림되면서 딸들도 결국 사랑보다 돈을 선택하게 된다.
하지만 그 대가가 뭔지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 30대 후반, 40대 미혼 여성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들은 한때 난 독립적인 여자야 라고 자부했지만 지금은 왜 아무도 나를 원하지 않을까 라며 눈물을 흘린다. 젊음은 한정된 자산이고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는 떨어진다. 사랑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다. 남자들은 더 이상 비싼 여자를 사지 않는다. 그들은 결혼은 복지 사업이 아니라 라는 걸 깨달았다. 결혼을 투자로만 생각하던 여자들은 결국 손해를 본다. 결혼은 주식이 아니다. 돈으로 사랑을 사려 하면 결국 돈도 사랑도 다 잃는다. 한때 남편에게 1,100위안 도와달라며 싸우다 이혼한 여자의 이야기처럼 작은 돈 하나로 평생의 행복을 날려버린다. 그들은 이제 깨닫는다. 결혼은 복지 사업이 아니고 남편은 내 가족이 ATM이 아니다. 중국의 미혼 인구가 3억 명에 육박한다는 말, 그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사회의 경고음이다. 사람들은 더 이상 결혼을 꿈꾸지 않는다. 대신 강아지와 고양이를 키운다. 아이를 낳지 않고 사랑 대신 반려동물을 품는다. 결혼은 부담이 되고 출산은 공포가 되었다. 이제 중국은 초싱글 시대로 들어섰다. 젊은 남자들은 결혼 안 해도 괜찮다고 말하고 젊은 여자들은 조건 좋은 남자가 없고 불평한다. 그 사이에 진짜 사랑은 사라져버렸다. 사랑은 원래 단순했다. 함께 웃고 함께 살아가는 것. 그런데 이제는 돈, 집, 예물, 조건이 가로막는다. 이 모든 걸 만든 건 사실 우리 자신이다. 결국 남 탓이 아니라 시스템의 탓도 아니라 욕심과 계산에 눈이 먼 인간들의 결과다.